자, K는 양수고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다음 함수 fx의 역함수 f inverse x 뭐 있겠죠?
네.
아마 ln 로그 그래프겠죠?
네.
네. 요거 두 개가 요 점에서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접한다 이러고 있어.
맞나요? 접해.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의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과 이 그래프에서 이 점에서의 접선이 같다 이렇게 되겠죠.
같아요.
그러니까 f prime
X. 아, A.
f prime a
는, 아,
x
아, X 마이너스 A 플러스 E K A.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a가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다라는 거잖아요. 이 점에서의.
네, 네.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F 마이너스 1 <laughs> prime A X.
f inverse prime a 얘를 g라고 잡자. F의 역함수를 g로 잡을게요.
네.
G prime a
X 마이너스 A 플러스 E의 K A 승.
x 마이너스 a 플러스 2의 ka승 뭐 이렇게 되겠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자, 이 점은 이 그래프 위의 점이에요.
네.
따라서 x에다가 a를 집어 넣어서 구해지는 y가 얘다라는 거지.
네.
그러면 역함수 그래프 위의 점은 뭘 거야?
P. 아, 에? P.
P죠.
네.
근데 1,2가 fx 그래프 위의 점이라면 몇 콤마 몇은?
네. 2,1은
2,1은
GX.
gx 그래프 위의 점이 되겠죠?
네.
따라서 얘가 이 그래프 위의 점이니까
네. 네. E에 KA 승, 콤마 A가 GX 위에 있죠.
2의 ka승 콤마 a가 요 위의 점인데 결국은 얘랑 얘랑 같은 점인 거죠.
그쵸.
그렇죠?
그쵸.
따라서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a가 2의 ka승과 같아야 되겠죠.
어, 네네네.
되나요?
네.
그냥 지금 상황이 이래. 이렇게 돼 있고 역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렇게 그려지고 있다는 거지.
네. 네.
그리고 이 점은 a, 2의 k a승이다라는 거고, 그리고 역함수니까 뭐에?
네.
Y는 x에 대해서 대칭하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X. 네.
그 말은 이 점이 직선 y는 x 위의 점이라는 얘기잖아.
그쵸.
그냥 이렇다는 거지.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이거를 뭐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거고 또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다양하게 어쨌든 다음에 결론을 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야.
네.
그럼 f'a를 구해봅시다. f'a는요,
K,
k 2에 k
E에 KX, X.
a 넣었잖아.
아, A.
A가 되겠죠.
네.
그럼 g'a를 구해봅시다.
네.
G'a는
K. 음.
역함수의 미분이에요. 역함수 미분법으로 가셔야죠.
아, 잠시만 시간 주세요.
G'a는 네, 일단은 뭐
아, 잠깐만요.
답을 부르라는 얘기는 아니고,
그거죠. F prime.
그렇죠. F' 괄호분의 1 일단 던져놓고 이제 그 다음 이제 잠시만 시간을 주세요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쵸, 그쵸, 그쵸. 그럼 F prime에 A가 들어가요.
응?
A가 들어가요.
여기?
네.
얘랑 똑같은 게 들어가?
아, 그렇네요. 아, 그럼 E에 K.
절대 안 된다 그랬어.
네.
절대로 안 된다 그랬어. 얘랑 똑같은 거 집어넣으면 절대로 안 된다 그랬어요.
네.
그쵸? 응. 자, 2에 근데 2의 KA가 얼마야?
E에 K, A. A죠.
그래, A 들어간다.
네.
근데 이게 결론 A가 들어가는데 어떻게 A를 넣냐는 거야.
네. 네.
얘를 보고 넣느냐, 아니면 2의 KA인데 그게 이제 A니까 A를 넣은 거냐, 그걸 물어본 거야.
그쵸, 그쵸, 그쵸. 네, 네, 네.
전자예요, 후자예요?
후자죠.
후자였어요?
네.
그럼 <laughs> 됐죠?
<laughs> 네.
근데 같다고?
같죠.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거네?
어, 그렇네요.
이렇게 같네?
그렇네요.
얘가 얼마지?
걔가 K에 K 곱하기 E에 KA.
얼마죠?
이게 얼마냐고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거잖아.
네.
그러면 이제 넘기면
제곱.
그래서 얼마죠?
제곱.
뭐 제곱? 그러니까 f'a는 f'a분의 1이잖아?
네.
넘기면 f', 그렇죠.
아, 1.
그래서 우리가 이걸 여기서 확인을 했어야 되죠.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기서 얘를 부르고 있는 게 아니라 1을 대답을 하고 있었어야죠. 그러니까 답을 줬었는데. 그래서 얘가 얼마죠?
1.
얘가 1이죠.
네.
근데 얘가 얼마죠?
걔가요?
A죠.
아, 그렇네요.
그래서 AK가
이렇게 그러면
K 곱하기 얘가 1이잖아.
네.
근데 얘가 뭐야?
K 곱하기 A가 1이고 K가 아, 그러면 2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한 게 1이잖아요?
네.
근데 얘 대신 뭘 쓸 수 있어?
A.
그걸 쓸 수 있으니까 AK는 1.
1. 아,
어? 얘가 얼마라고?
1.
어? 그럼 A가 얼마예요?
2.
5? 어? 그럼 K가 얼마예요?
2분의 1.
오.
끝났네요.
근데 지금 여기서 사실 생략될 수 있는 부분들이 진짜 많거든. 그치? 못 알아봐서 그런 거지. 그럼 굉장히 중요한 게 지금 여기죠.
그러네요.
알고 보면 여기서 지금 굉장히 많은 힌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네.
그쵸? 그래요.
네.
마무리할까요?
네.